나는 아버지에게 어떤 아들이었을까? 택배를 본 순간 나는 어린아이가 되어버렸다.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한 달째 되던 날, 현관 앞에 낡은 택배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. 보낸 사람 이름란에는 분명 아버지라고 적혀 있었다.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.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보내신 걸까? 떨리는 손으로 박스를 열었다. 안에는 낡은 편지 한 장과 작은 물건들이 가득 들어 있었다. 편지를 펼쳤다. 아들아, 네가 어릴 때 갖고 싶다던 것들 그때는 사줄 형편이 안 됐다. 늘 더 싼 걸로 비슷한 걸로만 채워줘서 미안했다. 나는 천천히 박스 안을 들여다봤다. 내가 초등학교 때 갖고 싶어 했던 게임기 대신 사주셨던 중고 휴대폰, 명품 운동화 대신 사주신 시장 운동화, 비싼 만년필 대신 건네주셨던 3,000원짜리 볼펜, 그 모든 것들이 여전히 고이 보관되어 있었다. 편지 뒷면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이것들이 내가 원했던 건 아니었겠지. 그래도 아빠는 이게 최선이었다. 미안하다. 그리고 고맙다. 한 번도 투정 안 부리고 다 좋아해준 너에게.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. 아버지가 평생 미안해 하셨던 것들. 나는 단 한 번도 부족하다 생각한 적 없었는데 나는 그 낡은 물건들을 하나하나 꺼내 안았다. 그날 이후 깨달았다. 아버지의 마지막 택배는 물건이 아니었다. 그건 부족해도 최선을 다했던 한 사람의 평생의 사랑이었다.